여러분은 6.25 전쟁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낙동강 전투, 백마고지 전투 등을 많이들 떠올리실 텐데요. 우리 울산에서도 정말 치열했던 전투가 있었다고 합니다. 바로 영남알프스인데요. 그곳에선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구름에 가려진 웅장한 산들. 영남 알프스에는 수많은 역사가 숨어 있다고 합니다. 와, 선생님, 높은 산맥이 이렇게 쫙 둘러싸져 있고서 또 구름도 이렇게 봉우리에 걸쳐져 있는 게 와, 신비로운 느낌도 들고 너무 아름다운데 이 산은 어떤 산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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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그러니까 요 산이 저 제일 먼저 저는 이제 제일 높은 가지산이거든요.
네.
저 똑바로 가지산. 그 다음에 요리 가면 이제 저 뒤에 배내재입니다. 배내재라는 배내봉이 있고, 그 다음에 요 이제 간월산이 있고, 간월산. 그 다음에 저쪽 끝에는 이제 그, 쭉 뒤에는 신불산이 또 있고, 신불산 제일 높은 게 신불산이고, 저 뒤에는 영취산입니다.
신불산이요. 네.
그래서 그 가까운데 요거는 이제 오두봉이라 그래요. 오두봉.
오두봉이요?
오두봉, 그 옛날에 이제 저 배내 이천리 사람들이 이제 언양장 올 때 저 산 봉우리를 따라 능선을 따라와서 내려와 가지고 언양향을 갔다고 그러죠.
아, 그랬구나. 그런 역사가 있구나.
예.
오늘 그러면은 이곳에 오자고 하신 이유가 뭘까요?
이제 우리가 영남 알프스를 한번 찾아보기 위해서, 그 영남 알프스로 말하자면 그 우리가 참 옛날에 그 신라 때는 향가의 그 무대였고, 또 천주교 박해 때는 박해의 피난처였고, 또 근대 우리 이제 6.25 전후해 가지고는 이제 그 빨치산들, 그 옛날에 공비라고 그러죠.
네. 네. 네.
무장 유격대들하고 싸운 그런 현장이니까 한번 찾아보는 겁니다.
신라와 가야의 통로, 그리고 천주교 신자들의 피난처였던 영남알프스. 또 한때는 빨치산의 천국이었습니다. 이 아름다운 산에 빨치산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이제 우리나라 빨치산 중에서 가장 마지막까지 1954년 초까지 빨치산이 있었습니다.
아, 네. 아, 그렇게 오래까지 있었어요?
예, 1949년부터 54년까지 거의 약 5년 가까이.
네.
그래서 여기 빨치산이 수백 명, 많을 때 수백 명이 이제 무장을 해가지고 그 여기 이제 이 마을에 내려오기도 하고 이제 뭐 여러 가지 그 활동을 이제 했지요. 뭐 그런 그 아주 치열한 우리 그 근대사, 현대사의 한 현장이 바로 여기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가지산 자락의 국군정 마을. 이 마을도 빨치산과 떼려야 뗄 수 없는 아픈 역사를 간직하고 있는데요. 이 마을에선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옛날에 본부였거든. 토벌대 본부. 그래서 여기 이제 제법 한 대대가 주둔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부대 흩어져 가지고 각지에 이제 배치가 되고 본부 요원들 한 수십 명이 있었어요.
아, 근데 제가 보기엔 여기는 초등학교인 것 같거든요.
예, 그렇죠.
근데 여기에 군인이 주둔했다는 말씀이신가요?
예, 군근정 국민학교였어요.
네.
군근정 국민학교.
네.
옛날부터 군근정은 아주 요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주변에 고운산, 뭐, 그 다음에 가지산, 뭐, 이래 쭉 있잖아요. 뭐, 신불산, 그죠? 다 이렇게 군대를 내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대가 이제 주둔하면, 여기 본부를 하고 무전기 설치하고 나머지는 쭉 깔아요.
네.
그래 깔아가지고 이제 그 관리를 했던 곳이지. 그런 역사가 있고.
군근정 초등학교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빨치산 토벌을 위한 군인들이 이곳에 주둔했는데요. 커다란 비극은 여기에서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아, 그럼 이 마을에도 빨치산들이 나타났다는 말씀이신가요?
예, 그렇죠. 이제 그게 정확한 날짜가 1953년 7월 21일입니다.
네.
그러니까 휴전 그 정전 바로 되기 일주일 전이, 약 일주일 전인데, 그러니까 7월 21일 날 밤에, 야간에 이제 한 밤 새벽 1시쯤 이제 빨치산들이 이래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그러니까 이 교실에 이제 그 막 그 병사들이 있고 장교들 본부 있고 막 회의실 있고 이랬거든요.
아, 네, 그렇네요. 네.
그 지나가면서 수류탄을 다 까요. 수류탄 다 까있고, 그 이제 총을, 기관총을 당기고 막 이래가지고, 그러니까 막 사람이 갑자기 자다가 사람들이 다 당한 거지요, 막. 그래서 그 장교들도 많이 죽었고, 지금 이제 그러니까 막 그 사병들 막 다 많이 죽었어요. 한 30명 죽었다 그래요.
불과 휴전을 일주일 앞두고 이런 참상이 일어나다니. 한밤중에 일어난 끔찍한 얘기를 듣고도 한동안 믿기지 않았습니다. 와, 보니까 학교가 굉장히 아름다워 보여요. 근데 여기서 그렇게 비극적인 일들이 일어났다는 건가요?
예, 예. 예, 그렇죠. 이제 그 말씀 증언에 따르면 그날 새벽 밤 한두 시경에 저 보면 계곡이 있어요, 계곡.
네. 네. 계곡이 있어요.
물길을 따라왔다 그래요. 저 이제 태화강 상류죠.
네.
저 숨어 들어오니까 이제 그 당시 보초가 지켰는데 보초 곳곳이 지켰지만 보지를 못한 거라. 그러니까 탁 들어와서, 그러니까 이 배낭에다 수류탄을 잔뜩 쥐고 뭐 총 들고 와가지고 저 학교는 위치는 딱 그대로입니다.
아, 네.
그래서 참 이 아름다운 학교가 그 당시에는 이제 하나의 뭐 그런 현장이 되어 버렸죠.
아니, 일주일 뒤에 휴전이 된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왜 그렇게까지 치열하게 공격을 했을까요?
예. 그러니까 이게 빨치산 일의 교전사를 보면, 토벌사를 보면 이 복수랍니다.
네.
복수전, 복수전, 설욕전, 침원, 설욕하고 침원, 설욕 계속 반복이 돼요. 그래 그 당시에 이제 이 남도부라는 그 당시에 사령관, 빨치산 사령관이 자기 예하부대가 3개 있었는데 3개가 다 토벌이 됐습니다. 그래서 울산 부대는 이제 그 홍길동이가 부대장인 지대장인 울산 부대는 아미산 전투에서 토벌이 됐어요. 그래 그 사람이 죽었어요. 자기 홍길동이라고 가장 그 사랑받던 믿던 그 자기 밑에 부하가 죽어가지고 그 복수를 해야 되겠고, 그 직전에 또 저쪽에 그 청도 부대라 그래가지고 청도의 그 백두음이라든지 뭐 그 다음에 그 도용호나 이런 대대장이 싸움을 잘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그 유천역 공격을 하다가 그 유천역의 그 공격을 역을 폭파시키려고 그랬는데 그 미군 그 이제 열차가 들어와서 기관총을 쏜데 그 맞아가 다 전에 죽었죠. 죽고 막 그다음에 부산의 그 이제 빨치산들도 그 이제 동네 부대도 토벌이 되고 막 그래가지고 막 이 남도부가 복수를 하고 이 전쟁을 끝내야 되겠다. 그래 한 겁니다. 마지막 복수를 어디서 하느냐. 그래서 가만 살펴보니까 여기 이제 대대본부잖아요. 여기에 가장 그 심장을 치고 자기는 빠지겠다. 팔공산으로 떠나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자기 밑에 본부 요원 거느리고 와서 이제 공격을 한 거죠. 이게 나중에 그 자기들 이제 우리 그 군법회의에 그 진술에서 나왔어요.
영남 알프스를 근거지로 한 빨치산 대장. 그가 바로 남도부였는데요. 이들은 군인뿐만 아니라 주민들까지 학살했다고 합니다. 바로 이념 때문이었는데요. 듣기만 해도 소름이 끼칩니다.
뭐 그래서 그 당시에 이래 물론 뭐 사람은 죽였어. 사람은 예를 들면 우위 인사들 그러니까 죽이라. 그 아는 겁니다. 누굴 죽여야 된다. 마을에 죽여야 할 대상이 다 있어요. 예를 들면 뭐 그 마을의 면장의 아버지라든지 뭐 또 뭐 국민 옛날에 이제 그 국민회라서 국민의 이승만 대통령을 지지하는 국민의 간부라든지 또 교회 다니는 사람 죽여야 된다 말이에요. 그 공산당에 반대잖아요. 그 신을 믿는 사람 이런 죽여야 된다. 이래가지고 그 명단이 있어가지고 그 이제 타일에 전달이 되면 이제 와서 죽이는 겁니다.
등산객들의 사랑을 듬뿍 받는 명산이 바로 영남 알프스입니다. 한때는 이곳에 발도 들여놓을 수 없었는데요. 바로 빨치산이 점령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와, 선생님, 저희 지금 구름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예. 아, 예, 예.
<laughs> 와, 온통 사방이 뿌옇고, 와, 근데 정말 멋있네요, 풍광이.
그렇네요. 예.
여기 어딘가요, 선생님?
그 간월재입니다. 간월재. 예, 간월재, 요 간월재고, 그 다음 이쪽이 간월산이거든요.
간월재요? 네. 네.
간월산 또 오른쪽에 바위가 큰 거 보이죠? 예, 그 간달바위라 그래.
네네네.
간달바위. 그래서 간월산이라 그러죠.
간달바위.
요리 가면 이제 우리 신불산이 있고, 그래서 요 고개, 짤록이 고개입니다.
네.
고개.
그럼 이곳에서 어떤 일이 있었던 건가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신불산 빨치산의 울산부대라고 해서 울산부대.
네.
그 제일 강한 부대입니다. 그 부대 요원들이 지켰어요. 여기서 이제 그 자기 보초 서가지고 지키고, 여기서 올라오면 치고 싸우고 막 그래 했거든요. 그래서 그 신불산 그 빨치산 중에 이제 울산부대, 동래부대, 청도부대가 있었는데, 그 중에 이제 울산부대 그 대장이 이제 홍길동입니다. 홍길동이. 원래 그 사람은 이제 머섬 출신인데, 그 나중에 아미산 전투에서 죽지요. 나중에 그 직후에 죽게 되는데, 그런데 그 당시에 사실은 올라오지를 못해서 경찰이 지키니까 초장에는.
아, 네네네.
그래가지고 이거 못 오고 저쪽으로 왔거든요. 저기 이제 베네제로 해가지고 트럭을 타고 와서 이제 그 경찰들이 이제 군사 국군들이 들어왔죠.
가을이면 억새군락이 장관을 이루는 간월재. 이곳이 빨치산 점령지라는 사실 처음 알았는데요. 이곳을 장악한 울산 부대. 부대장 이름도 우스꽝스럽게 홍길동이었는데요. 이들의 수탈도 끔찍했다고 합니다.
그 절박해지니까 저 이제 부산 쪽에 일망타진되네 빨치산데 먹을 게 없어요. 굶게 된 거지, 굶게. 그러니까 이 밑에 마을에 이제 등 마을에 이제 그 보급 활동을 내려갔습니다. 많이 내려갔습니다. 가서 이제 그 마을을 습격해가지고 소를 10마리씩 막 끌고 와요.
소를 가져왔다고요?
그 마을에 가면 소는 있잖아요.
어, 네.
농사를 지으니까 소를 10마리, 20마리씩 끌고 올라온다고.
어, 네.
살까마리를 쥐고 오지는 못하고 소는 지가 올라가잖아, 지가. 소는 잘 가니까.
네.
그래서 소를 그 잡아서 먹던 냄비가 열 몇 개가 있었다고, 냄비. 저 넘어가면 이제 그 주계 마을에 가면 옛날에 그 냄비 15개 막 발견돼 그 큰 냄비 있잖아요.
네.
그 이제 알산들이 그 이제 소를 잡아가지고 그 고기를 끓여. 그래서 이제 사리나무를 때, 사리나무는 연기가 안 나. 그래서 그 쭉 해가지고 그 이제 수십 명이 그거 먹고, 그 소를 이래 또 이래 풀어놓고, 또 이제 다음날 또 잡아먹고. 그래 소를 많이 잡아먹었어요. 뼈가 이제 막 나오고 막 머리가 막 나오고 그랬잖아요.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간월재 능선. 마치 아픈 역사를 숨기고 싶은 듯 안개가 자욱했는데요. 간월재 풍광이 새롭게 느껴졌습니다. 아, 그럼 이곳에 빨치산 부대가 있었던 건가요?
그렇죠. 그 사람들이 이제 그 곳곳이 흩어져 가지고 그 지켰다고요. 그 자기들 이제 보위부대, 그 빨치산 보위부대, 울산부대라 그러네, 달리 이제.
네.
그래서 요 봉우리가 보면 요 신불산인데 옆에 보면 또 봉우리가 또 있어요. 쭉 안에 봉우리들. 요도 간월산도 마찬가지고, 요 봉우리 이제 그 봉우리 정상에 그 이제 지켰거든요. 그 얼마 전까지 그 빨치산 그 지킨 곳이라 표시가 있었는데 재작년에 그 없어져 버렸어요. 누가 깨가 부숴버렸어. 그 빨치산 그 딱 기지 지킨 곳이라고.
뭐 그런 역사가 있고, 이제 그 당시에 이제 그 681 부대, 그 681 고지에는 이제 빨치산 그 신불산 본부는 이제 그러니까 저기 681 고지 파래서 폭포 뒤쪽에 그 정상에 있었어요.
네.
그게 이제 자기 빨치산 본부고, 그 남도부라든지 뭐 지휘부는 거기 있었고, 또 당위원회 같은 거 다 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 그렇게 끔찍한 역사가 숨어 있는지 오늘 처음 알게 됐네요.
예.
그러면 681 고지에 가서 그 빨치산 부대에 대해서, 부대 본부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볼까요?
예, 예, 그래 한번 가보시죠.